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2월 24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대표 이재명의 운명이 모레 최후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선거법 2심 재판의 결심이 오전과 오후에 걸쳐서 진행되는데요. 하루에 끝납니다. 이재명이 오후에 최후 진술을 하고 검찰이 구형을 하면 재판부는 늦어도 3월 26일 전후에 선고를 하게 됩니다. 또 해야 합니다. 모든 상황을 고려할 때 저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의 판결 전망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주 의원은 1심의 징역 1년과 집행유예 2년의 이 선고 양에 별다른 변화가 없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근거는 사실관계를 따져볼 때 매우 명확합니다. 일단 1심에서 유죄로 인정된 두 부분, 즉 이재명이 고 김문기 처장과 골프를 안 쳤다고 한 거짓말은 2심에서도 그대로 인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1심에서 무죄가 됐던 김문기는 성남시장 때는 몰랐다. 또 이재명의 기소가 된 뒤에야 이재명이 김문기 전 처장을 알았다고 한 발언은 2심 재판부가 검찰과 이재명 쪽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느냐에 따라 형량이 다소 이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재판부의 요청으로 검찰은 이 공소장을 변경했고 그 두 부분, 1심에서 무죄가 됐던 이 두 부분의 거짓말들을 특정한 만큼, 그래서 공소장 변경을 했어요. 이 부분이 모두 유죄로 뒤바뀌면 이재명의 형량은 1심에서 검찰이 구형했던 징역 2년 또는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고, 이게 다 1심처럼 무죄가 되면 형량은 그대로이거나 또 이게 뭐 1대1이 된다거나 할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럴 경우 형량은 조금 깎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깎여도 그저 두세 달 정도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합리적으로 뭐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여러 취재를 거쳐서 드리는 말씀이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 국토부의 협박으로 이재명이 어쩔 수 없이 백현동 부지의 용도 상향 변경을 4단계나 해줬다. 이 허위 발언에 대한 형량은 이번 2심에서도 바뀌지 않을 게 거의 확실해졌습니다.
이재명이 이 새로 신청했던 성남시청의 이 직원의 증언이 협박은 없었다. 그저 차 한잔하는 자리였다. 이렇게 나왔었고, 이게 또 이재명 측을 크게 당황시켰어요. 그래서 이재명은 원래 이 국토부의 직원도 증인으로 신청하려고 했습니다. 그랬다가 그 부분을 또 철회했어요. 이 부분은 또 불러봐야 우리 측에 유리한 증언이 나오기 힘들 것이다. 이렇게 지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심의 이 가장 중요한 국토부의 협박을 받았다는 허위 증언은 그대로 인정되거나 오히려 더 높아질 가능성이 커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종합해서 주진우 의원은 최소 징역 10개월, 그 이상은 안 떨어질 거다. 그리고 최고 징역 2년 또는 그 이상을 예상을 했고, 말씀드린 대로 그 부분은 1심에서 무죄를 받았던 두 허위 발언에 대한 재판부의 최종 판단이 2대 0이냐, 1대 1이냐, 0대 2냐 이렇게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재명은 그렇게 될 경우, 그러니까 다 이게 또 유죄로 바뀌면 징역 2년의 선고를 받고 법정 구속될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은 법조계에서 한결같이 지금 내다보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일부 좌파들, 그 법조인들 빼고요. 다만 이재명이 제1당 대표의 유력한 일단 뭐 대선 주자다 이런 점들이 감안될 것이고, 개인적으로는 이 두 배석 판사가 모두 전남 출신, 한 사람은 순천, 한 사람은 광주광역시. 물론 뭐 이게 무슨 상관이냐 이런 분들이 있는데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법정 구속까지는 안 될 것 같다. 그 가능성은 낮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 의원도 그런 견해를 밝혔습니다. 궁지에 몰린 이재명 26일 오전에 정준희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전에 그 안산 캠퍼스라고 했죠. 거기에 겸임 교수를 하고 있는 그 이 정준희라는 그 방송 진행자, 여러분도 뭐 잘 아실 거예요. 그 사람을 소위 양형 증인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정준희, 뭐 한마디로 골수 찐명 방송 진행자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좌파 방송인들에게 발탁돼서 MBC의 100분 토론을 4년 반 넘게 진행을 했고요. 김어준이 활약했던, 활약이라고 할 수도 없지만 김어준이 판쳤던 이 교통방송 TV, TBS TV라고 하는 거죠. 거기서 또 진행자를 오래 했고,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김의철이 사장을 했던 KBS에서 몇 년간 토론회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고, 이게 이제 윤석열 정부로 넘어와서도 그 노조에 힘입어서 그냥 눌러 앉았다가 물러났죠. 뭐 그런 아주 골수, 찐명, 거의 개딸 방송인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제2의 손석희다, 이렇게 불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이재명이 왜 그런 정준희를 증인으로 불렀을까요? 한마디로 제2의 권순일 판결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은 지난 2020년 경기지사로 있을 때 자신의 친형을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키지 않았느냐는 이 생방송 도중 질문에 그런 적 없다고 답해서 선거법 위반 혐의로 유죄 확정 판결을 받기 직전이었습니다. 여러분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때 대법관 중 한 사람이었던 이 권순일은 말도 안 되는 판결을 유도했습니다. 즉 생방송 도중에 엉겁결에 자기 방어를 위해서 소극적으로 한 거짓말은 죄가 안 된다는 겁니다. 적극적 거짓말이 있고 소극적 거짓말이 있다. 생방송 도중에 엉겁결에 한 소극적 거짓말은 죄가 안 된다. 아주 희한망측한 그런 법리를 세웠고 이걸 바람몰이했어요. 이 황당한 권순일의 이 바람잡이에 당시 대법원 전원 합의체 7대5로 이재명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때도 정말 아주 황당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이재명은 이 권순일의 판결 유도로 인해서 극적으로 기사회생을 해서 대선에 출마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1의 은인이다, 이렇게 표현되는 사건이었죠. 지금 이재명의 상황은 그때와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유포죄, 또 거짓말이 이루어진 게 바로 생방송 도중이란 겁니다. 바로 제가 20년 넘게 일했던 SBS의 한 생방송 시사 프로그램 도중이었습니다. 그 방송을 진행했던 앵커, 제가 아주 잘 아는 후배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측은 생방송에서는 얼마든지 이 즉흥적인 답변이 오갈 수 있고, 그래서 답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자신이 김문기를 몰랐고 골프도 치지 않았다고 한 발언은 엉겁결에 이 생방송 도중에 나온 즉흥 질문에 자기가 한 소위 소극적 거짓말에 해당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 또 그걸 더 이 26일 오전에 정준희를 불러서 그 입으로 그 얘기를 지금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정준희는 그렇게 얘기해 줄 게 거의 확실합니다.
그래서 그런 증언을 해줄 최적의 인물로 발탁된 게, 선택된 게 바로 정준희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찐명, 골수, 좌파 방송 진행자인 겁니다. 정준희는 이재명의 간절한 바람대로 내가 생방송을 엄청 많이 진행해 봤는데 하면서 줄줄이 열거하겠죠. 아까 나온 그 생방송 경력들을. 그런 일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증언할 것이 확실합니다. 뭐 이런 거 보고 불문가지 묻지 않아도 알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하지만 검찰이요, SBS에 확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당시 방송에서는 사전 질문지가 주어졌었고 이재명은 그런 질문이 나올 것을 충분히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여러 경로로 그 방송을 진행한 제작진 또 그 후배 앵커에게도 확인을 해봤어요. 즉흥 질문이 아니었다. 사전 질문이 분명히 있었다. 이렇게 확인이 된 겁니다. 따라서 정준희가 뭐라고 하든 간에 그 증언은 의미 있는 영향을 재판부에 전혀 줄 수 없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다만 끝까지 마음을 절대로 놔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유창훈과 김동현을 경험했죠. 그들의 황당한 판결은 이재명의 목숨줄을 번번이 연장시켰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